어, 어, 이상해. 어, 엄마, 괜찮으세요? 어, 이럴 수가. 빵을 먹은 왕비가 커다란 곰으로 변했어요. 보라미 티비. 안녕하세요, 보람이에요. 오늘은 짠! 메리다와 마법의 숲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속으로 출발! 아주 먼 옛날 스코틀랜드의 어느 왕국에 메리다 공주가 살았어요. 메리다는 말타기와 활쏘기를 좋아하는 귀여운 말괄량이었죠. 메리다, 제발 공주답게 행동하렴. 엘리노 왕비는 메리다가 우아하고 얌전한 공주로 자라기를 바랬어요. 그러나 메리다는 말을 타고 들판을 달리는 씩씩하고 활달한 공주로 자랐어요. 어느 날 왕비가 말했어요. 메리다, 네 신랑감 후보들이 곧 이리로 올 거야. 신랑감이라고요? 싫어요. 저는 절대 결혼하지 않을 거예요. 메리다는 가족의 모습이 그려진 융단을 칼로 찢었어요. 성 밖으로 뛰쳐나온 메리다는 깊은 숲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푸른빛을 띤 도깨비불을 보았죠. 메리다는 도깨비불을 따라갔어요. 우와, 헉, 저건 뭐지? 저리로 쭉 길이 이어져 있네. 헉, 따라가 보자. 도깨비불은 메리다를 작은 오두막으로 이끌었어요. 어? 도깨비불이 나를 왜 여기로 데려왔지? 메리다는 오두막 안으로 조심스레 들어갔어요. 그곳은 마녀가 사는 곳이었어요. 우리 엄마의 생각을 바꿔줄 수 있나요? 그럼, 그렇고 말고. 이걸 엄마에게 드리렴. 이걸 엄마에게 먹이면 엄마의 생각이 바뀐다는 거죠? 그래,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성으로 돌아온 메리다는 왕비에게 마녀가 준 빵을 드렸어요. 어, 메리다. 어, 왔구나. 아, 네, 엄마. 어, 이게 뭐니? 아, 아, 이거 엄마 주려고 제가 열심히 만들어 봤어요. 네가 이걸 만들었다고? 네, 이거 한 입만 드셔보세요. 어, 엄만 나중에 먹을게. 아니에요. 지금 먹으세요. 어, 그래?
<laughs> 알았다. 어, 네가 만든 거라니까 너무 기대되는데? 음. 음. <laughs> 아무 일도 없으세요? 어떠세요? 어, 근데 이거 맛이 왜 이러지? 음, 음, 어, 어, 머리가 어지러워. 어, 어, 이상해. 어, 엄마, 괜찮으세요? 어, 이럴 수가. 빵을 먹은 왕비가 커다란 곰으로 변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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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마, 아빠에게 들키기 전에 도망쳐야 돼요. 아빠는 분명히 곰을 보면 죽이려고 할 거예요. 오, 메리다는 왕비와 함께 마녀의 오두막을 찾아갔어요. 헉, 이미 사라졌잖아. 어떡해, 엄마. 분명히 이곳이 맞는데. 어, 어, 어떡하지 정말? 어? 여기 무슨 글씨가 적혀 있어요. 찢어진 관계를 회복하라? 그게 무슨 뜻이지? 뭐가 찢어졌고 뭘 회복하라는 거야? 아, 어떡해. 메리다는 왕비를 위해 강에서 물고기를 잡았어요. 왕비도 물고기를 척척 잡았어요. 메리다와 왕비는 물장난을 치며 즐거워했어요. 그러다 메리다가 마녀가 남긴 단서가 무슨 뜻인지 깨달았어요. 헉, 그래, 엄마, 찢어진 관계를 회복하라는 말은 내가 찢은 융단을 꿰매라는 뜻이에요. 메리다는 찢어진 융단을 꿰매러 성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다시 엄마에게 돌아와서 잘 꿰맨 융단을 왕비에게 덮어주었죠. 엄마, 사랑해요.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주세요. 제발요. <laughs> 그 순간 마법이 스르르 풀리더니 왕비가 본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아, <laughs> 엄마! 그래, 메리다야. <laughs> 왕비는 메리다의 결혼을 미뤘어요. 그 뒤 왕비와 메리다는 서로를 이해하는 다정한 엄마와 딸이 되었답니다.
부모님은 자식이 바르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래요. 부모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아이가 되어주세요.
메리다와 왕비님은 결혼에 대한 생각이 서로 달랐어요. 여러분과 엄마의 생각은 어떤 점이 다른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봐요.